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우리 지역은 계속해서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낮 기온은 30도에서 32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후텁지근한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장마가 끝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기온이 5도 이상 올랐습니다. 우리 지역 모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나와 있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거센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울진에서는 오늘 오후까지 30에서 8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흐리고 오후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경주와 포항, 영덕이 32도까지 오르겠고요. 울진은 30도까지 예상됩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구름 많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울릉도 29도, 독도 25도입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서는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동해 남부 해상에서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밤사이에는 25도가 넘는 열대야가, 낮에는 30도를 넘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낮 12시 50분쯤 포항시 남구 대보리 동쪽 1km 해상에서 1.5톤급 모터보트가 기관 고장으로 표류해 승선원 2명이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또 오후 2시 30분쯤에는 포항시 남구 마산리 인근 해상에서 강한 돌풍이 불어 피서객들이 타고 있던 고무 튜브가 표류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튜브에 타고 있던 일행 2명과 튜브를 기다리다 갯바위에 고립돼 있던 나머지 2명이 해경에 구조됐는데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장마가 물러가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 아직 해외여행은 막혀 있지만 상대적으로 한산하고 다양한 체험거리가 있는 경북 동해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서핑보드에 몸을 맡긴 사람들, 넘어지고 물에 빠져도 즐겁기만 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서핑이 유행하면서 서퍼샵에는 초보 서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얘가 처음에 초보자들 큰 사람이 1m 8, 그럼 어떻게 해요? 파도가 빵 보드 쳤어요. 내가 맞아요. 안 되죠? 그죠? 파도가 있고요. 내가 있고 보드가 있어야지만 다치는 상황은 안 생겨요.
열정적인 선생님의 강의에 귀를 쫑긋 세우고 설명을 하나라도 놓칠까 봐 집중합니다.
사람이 있고요. 내가 있고 보드가 있고. 또 롱보드를 이용할 거라 했는데
요트 동아리를 하다 보니까 해양 스포츠를 되게 자주 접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핑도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게 돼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포항에 오면 요즘 가장 핫한 종목인 서핑과 스쿠버 다이빙, 패들보트, 요트 체험 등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은 8월 15일까지. 국민 누구나 국제해양레저위크 홈페이지에서 사전에 예약하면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체험도 하고 한번 느껴보시고 정말 포항이 아름답고 좋은 곳이라는 걸 한번 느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모스크바 성 바실리 대성당이 영일대 해수욕장에 등장했습니다. 조각가의 섬세한 손길이 닿으면 거친 모래가 이집트의 스핑크스로 변해버립니다. 전 세계의 랜드마크가 모래 조각을 통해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영일대 해수욕장만 오시면은 각국에 있는 랜드마크 이렇게 보시면 러시아의 바실리 성당도 이렇게 3D로 작품으로 직접 마치 해외에 온 것처럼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모래조각 작품을 꾸며봤습니다.
바다를 끼고 장장 58km를 걸을 수 있는 곳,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은 관광공사가 선정한 대표 비대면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며칠 전 문을 연 국내 유일의 해양과학 교육 전문시설 울진 국립해양과학관은 바닷속 풍경을 볼 수 있는 해중 전망대와 해상 스카이워크를 갖추고 피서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의 해변은 면적은 넓고 이용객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 최고의 휴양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은 막혔지만 덜 붐비고 다양한 콘텐츠가 있는 경북 동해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포항 지진의 유력한 증거물인 지열발전소 시추기 철거 작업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포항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포항시는 어제 부시장 주재 긴급회의를 열고 정부와 시추기 철거 보류를 위한 법적 조치를 다시 논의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앞서 정부 산하 포항지진 진상조사위는 시추기와 발전기 등 지열발전소 부지의 증거물을 보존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국회뿐 아니라 청와대까지 세종시로 옮기자는 행정수도 완성론이 부상하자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를 대구로 이전하자는 주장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시장이 불을 지핀 데 이어 민주당 당대표 후보들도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태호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나선 이낙연, 김부겸, 박주민 후보 가운데 박주민 후보가 대법원 대구 이전에 가장 적극적입니다. 박 후보는 일제강점기 때 지금의 고등법원격인 복심법원이 한강 이남에서는 대구에만 존재해 역사적인 명분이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발전 방안 가운데 하나로 대법원 이전을 꼽기도 했습니다.
대법원이 이전함에 따라서 행정소송의 관할이 대구 지역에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행정소송을 중심으로 한 법조타운도 구성이 되면서 상당히 지역 경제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당의 유력한 대권 주자인 이낙연 후보도 대구라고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박 후보의 주장에 동의한다고 말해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박주민 의원께서 말씀하신 헌법재판소나 대법원의 이전도 충분히 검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보다 앞서 권영진 대구시장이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를 대구 북구에 있는 옛 경북도청 자리로 옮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22일 SNS에 지역 균형 발전과 접근성, 법조 정통성 등을 고려하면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의 이전 최적지는 대구라고 밝혀 이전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산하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반 이전이 가능하게 된다 그러면은 그 인구 유입이라든지 일자리 창출에 이제 기대할 수 있고요. 대학들에서 법조인을 양성하는 그런 산실로 거듭날 수 있는.
민주당 당대표 후보들과 대구시장이 한 목소리로 이전을 주장하고 있고 대구 법조타운 조성이 궤도에 올라 대법원과 헌법재판소 대구 이전 논의가 급물살을 탈 조짐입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야생 멧돼지 떼가 수확을 앞둔 농작물을 습격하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뾰족한 해결책은 없는 상황인데 올해는 특히 폭염과 폭우까지 겹치면서 농가의 피해가 극심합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옥수수 줄기가 모조리 꺾이고 짓이겨져 쑥대밭이 됐습니다. 밭에는 덜 익은 옥수수 찌꺼기만 남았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과밭입니다. 굵은 가지들이 모두 꺾였고요. 위에는 열매가 좀 남아있지만 아래쪽에는 남아있는 열매가 하나도 없습니다.
밤사이 멧돼지 떼가 휩쓸고 간 흔적입니다.
옥수수가 알이 박혔다 싶은 것은 모두 다 이거 산떼지 다 씹어버리고, 이게 1년 농사 완전 피농입니다.
주변에 쳐놓은 철조망은 기둥째 쓰러졌고 멧돼지 떼가 지나간 곳엔 아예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개를 풀고 퇴치약을 달아놔도 소용이 없습니다. 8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농장 중 절반에서 올해 수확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살구가 익으면 살구를 다 따버리고, 또 조금 이제 여름쯤 되면 옥수수라든지 올옥수수라든지 이런 거 뭐 고구마, 땅콩 이걸 다 파버리고 없고, 수양한 피해를 봐도 뭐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해마다 피해가 반복되다 보니 멧돼지가 먹지 않는 품목으로 아예 작물을 바꾼 농가도 생겼습니다. 대구시는 포획단을 운영하고 있지만 개체수가 계속 늘고 있는 데다 한밤중 기습적으로 나타나는 멧돼지 떼를 잡기엔 역부족입니다. 지난해 대구시에 접수된 야생 멧돼지 피해 신고만 120여 건, 잡힌 멧돼지는 420여 마리에 이릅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
예전과 달리 요즘은 분뇨 수거 차량 보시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대부분 사람이 잠든 새벽 시간에 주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그나마 두 명이 일을 하는 쓰레기 수거와 달리 혼자서 힘든 작업을 해야 하지만 안전장비나 적정 임금은 거의 기대할 수 없다고 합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0년 넘게 분뇨 처리를 해온 이 남성은 새벽 2시쯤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합니다. 15톤 트럭을 몰고 무거운 호스를 옮기고 때로는 지하 정화조에 들어가야 하지만 이 모든 일을 혼자 해야 합니다. 비옷이나 마스크 같은 것도 개인 돈으로 사야 하고 안전장비도 회사에서 거의 지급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크게 지급된 거는 크게 없습니다. 뭐 우야다 한 번씩 하나씩 줄까. 그래. 지하 작업할 때 들어가다가 뭐 부딪혀갖고 머리 깬 사람, 피가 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일주일에 엿새 새벽에 주로 일하지만 한 달에 받는 돈은 200만 원 중반대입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이라 근로기준법 적용이 안 돼 연장, 야간, 휴일 수당을 거의 지급하지 않습니다.
작업하는 환경하고 새벽에 나와 하는 거 하고 그 임금 문제는 임금은 아주 뭐 낮다고 봐야지.
대구시 전체에서 분뇨를 처리하는 노동자는 100명에서 160명 정도. 반면 대구에 등록된 분뇨 처리 업체는 66곳이나 됩니다. 업체 한 곳당 사장 1명에 분뇨 처리 노동자 1명인 곳이 대부분입니다. 업체 수를 따져보면 서울이나 부산보다 많고 특히 대전의 4.4배, 광주의 6배에 달하는 등 전국 특광역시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한 업체당 분뇨 처리량도 서울은 연간 7만 5천 톤 정도, 부산과 대전, 광주는 2만 3천여 톤이지만 대구는 10,000톤 정도에 불과합니다. 분뇨 처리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업체 5곳의 주소가 모두 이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서류 업무를 하는 직원 한두 명이 일거리를 5업체에 나누는 식으로 실제로는 한 업체처럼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은 각각의 사장이 가져가고 있으니 현장 노동자에게 돌아가는 몫은 더 줄어든다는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2020년부터 이 부분이 분뇨 처리 비용은 높아져서 주민들은 분뇨 처리 비용을 계속 부담하는데 그분들한테 제공되는 뭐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대한 그 처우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개선되고 있지 않고.
대구의 적정 분뇨 처리 업체는 40개 정도로 추산됩니다. 제주와 울산 등 다른 지자체에서는 폐업 지원금까지 지급하며 업체 수를 줄여가고 있지만 대구에서는 아직 뚜렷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경상북도는 2020년 산업단지 지정 계획을 확정하고 경주와 영천, 상주 등 도내 7개 시군 10개소 6제곱킬로미터를 산업단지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정 계획에서는 경주시에서 요청한 혁신 원자력 연구단지, 외동 3 일반 산단, 외동 4 일반 산단 등 3개소가 추가 지정됐습니다. 혁신 원자력 연구단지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원자력 분야 핵심 기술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 경북 지역에 조성하는 전용 연구단지이며 외동 3, 4 일반 산단은 경주 지역의 산업단지 개발 실수요 기업이 직접 조성하는 산업단지로 금속 가공 제품과 기계, 장비 제조업이 유치될 전망입니다. 지난 1일 오전 11시쯤 영덕군 달산면 옥계 계곡에서 가족과 물놀이를 갔던 13살 A군이 급류에 휩쓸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고 당시 많은 비로 계곡 물이 불어난 상태였고 A군은 잠수교에 있는 배수로에 빨려 들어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진군은 농기계 임대료 감면 사업을 오는 12월 말까지 연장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농기계 임대료 감면 사업은 지난달까지 한시적으로 추진했지만 코로나19가 지속돼 5개월간 운영 기간을 연장한 것입니다. 한편 울진군 4개 사업소에선 950대의 농기계에 대해 최대 3일간 기존 임대료의 50%를 감면해 빌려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개장이 연기됐던 포항시 숲속 물놀이장들이 이번 달부터 문을 엽니다. 송림 테마거리와 도음산 산림문화수련장, 양덕 한마음 어린이 물놀이장이 무료로 개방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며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 절차를 거쳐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포항시 청소년재단은 오늘부터 포항시 청소년 유튜브 학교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포항시에 거주하는 14세에서 19세 청소년으로 수강생들은 영상 편집과 채널 아트 만들기 등 유튜버에게 필요한 전반적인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청소년 유튜브 학교 교육은 오는 22일부터 다음 달 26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합니다.
후텁지근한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장마가 끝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기온이 5도 이상 올랐습니다. 우리 지역 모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나와 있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거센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울진에서는 오늘 오후까지 30에서 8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흐리고 오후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경주와 포항, 영덕이 32도까지 오르겠고요. 울진은 30도까지 예상됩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구름 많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울릉도 29도, 독도 25도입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서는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동해 남부 해상에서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밤사이에는 25도가 넘는 열대야가, 낮에는 30도를 넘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